니까 x 빼기 3이고 x에 마이너스 3 대입하니까 몇이야? 마요. 역시 다르지. 존재하지 않는 거라. 알겠어요? 정리해. 아이고. 71번 해봐.
자, 역시 3에 대한 극한값이니까 x는 3 이상이면 얘는 우극한 오른쪽 보는 거고, 얘는 이제 좌극한 보는 거고. 그러니까 우극한이면 위에다가 대입을 하겠죠. limit x가 3 더하기 kx 플러스 1. 그러니까 3k 플러스 1 이거고, 좌극한이면 limit x가 3 빼기 x 마이너스 k의 제곱 여기다 대입을 하면 3 마이너스 k의 제곱 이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3k 플러스 1은 k제곱 빼기 6k 플러스 9, k제곱 빼기 9k 플러스 8은 0. 합이니까 그냥 몇이죠? 이렇게 구하면 되지? 맞잖아. 그죠? 되죠? 좌극한, 우극한. 그 다음에 74번. Fx는 절대값 x 빼기 2029가 이제 분자에 있어. 그럼 이제 x가 2019 플러스야. 우극한이란 말이야. 그럼 2019보다 크니까 얘가 뭘로 나와요? 양으로 튀어나오겠죠. 그럼 양으로 튀어나오면은 그냥 플러스잖아. 그럼 분모 분자 똑같으니까 몇이야? 1이야. 근데 2019 마이너스면 2019보다 작아. 그럼 2019보다 작으면 얘가 뭐가 돼? 마이너스니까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겠지. 그래서 몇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래서 2가 되는 거예요. 다음 가우스.
자, 기억나냐? 가우스? 네 글자로 뭐라 그랬지? 가우스 x 네 글자로 뭐라 그랬어?
정수.
정수 부분. 정수 부분, 정수 부분. 그래서 얘를 그래프로 그리면, 그래서 자기 자신일 때는 자기 자신이지. 정수니까. 자기 자신일 때는 자기 자신. 0, 0, 1, 2, 3, 3, 마일, 마일, 마이, 마이, 마삼, 마삼. 근데 어떻게 돼? 쭉, 빵, 쭉, 빵, 쭉, 빵, 쭉, 쭉, 빵, 쭉, 빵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이제 함수값을 보는 게 아니라 극한값을 보는 거니까, 1에 대한 좌극한은 뭐야? 왼쪽에서 오는 거 0이야.
0,
그럼 1에 대한 우극한은 뭐야?
1,
1이야. 2에 대한 좌극한 뭐야?
1,
이 우극한은 3에 대한 좌극한,
2, 2, 4,
우극한, 그쵸? 뭔 말이냐면 limit x가 n으로 갈 때 가우스 x는 좌극한은 뭐가 된다고요?
X,
하나가 작아진다고. 이거 뭐야? n 빼기 1이야. 우극한은 자기 자신인 거죠. 그래서 그 얘기가 지금 이렇게 찍힌 거야. 오케이? 아, 그리려면 빨리 그리시고.
됐어? 자, 그 다음에 가우스 x 더하기 2라고 돼 있으면 어차피 정수 부분이라 그랬지. 그지? 그럼 정수 부분이니까 내가 2를 뒤에서 빼다가 계산을 한다고 해도 달라질 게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가우스 안에 있는 정수는 바깥으로 뺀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서 limit x가 3에 플러스 x 더하기 1 이렇게 밖으로 빼고 limit x가 3 빼기 가우스 x 빼기 1이 되면 limit x가 3 더하기 가우스 x 3으로 가는 거니까 그냥 3이지. 맞아요? 뭘 3이야, 1이지. limit x가 3 빼기 가우스 x 얘도 그냥 빼기 1이니까 얘네들은 어떻게 돼요? 사라지지. 근데 얘는 3에 대한 우극한이니까 뭐죠? 자기 자신이죠. 얘는 좌극한이니까 뭐죠? 하나 작아진다 그치? 얘 둘이 더하니까 뭐야? 이해돼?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럼 바로 옆에 있는 걸로 가볼게. 조금 복잡스럽다. 별표 치시고요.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분모는 0이 아니야. 0에 가까이 가는 거지, 그지? 그럼 분자를 봤는데 0의 우극한이지. 그럼 뭐야? 자기 자신이지. 그러니까 그냥 x분의 0인 거야. 그래서 0인 거야. 알았어? 네? 그럼 선생님 얘는요, 역시 마이너스 1이 빠져. 이렇게 빠지면 0에 대한 좌극한이지. 그러니까 이 새끼 몇으로 바뀌어요? 그치, 마일 마일이니까 마 2가 되고 0 대입해야지. 그냥 얘는 그냥 마일. 그래서 몇이야? 2분의 1. 오케이? 네. 그럼 얘 봐요. 가우스 x 더하기 1분의 x 더하기 1인데 이번에 x에 대한 1의 좌극한이야. 그럼 1의 좌극한이니까 얘만 뭘로 바뀌어요?
1의 자극한이라니까요. 아따, 아까 계속 하고 있었잖아. 우극한이면 자기 자신이고 자극한이면 뭐라고?
마이너스
예? 1의 자극한이니까 뭐냐고요?
0 마이너스
안 들려. 뭐라고? 1의 자극한이 뭐라고요?
마이너스
아씨, 죽겠네. 속삭이지 말고 크게 얘기해. 틀려도 되니까. 가우스에서 우극한이면 자기 자신이고 자극한이면 빼기 1 하랬지? 그럼 1에 대한 자극한이니까 몇이냐고요?
0.
0이죠. 0. 그러니까 0 더하기 1분의 쟤는 그냥 함수니까 대입하면 2지. 니? 대답 좀 해라.
네.
그 다음에 얘는 2에 대한 우극한이니까 자기 자신이니까 가우스가 다 2죠. 그러니까 2분의 4 더하기 2에서 이거 맞지? 문제는 요 새끼야. 그러면 얘 다 맞았으니까 일단 얘가 틀렸겠죠. 예? 얘를 끄집어낼 수가 없는 거라고요. 끄집어내봤자 마이너스 1밖에 못 끄집어내. 근데 안 끄집어낼 거야. 이걸 통째로 보려고. 그럼 얘는 통째로 보면 뭐냐? 마이너스 x제곱 빼기 2x 플러스 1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x 빼기 1의 제곱인 거잖아.
네.
그죠?
네.
X를 보는 게 아니라 x에 대입을 해서 뭘 보는 거야? Y를 보는 거란 말이야. Y를. 그러니까 그림이 이렇게 생겨 먹었다고. 그지? 그러면 선생님 1에 대한 우극한이니까 1에 대한 우극한이면 이렇게 가요. 그죠? 그럼 함수값이 극한값은 0인데, 예? 극한값은 0인데 0에 다다랐어요? 못 다다랐어요? 못 다다랐죠? 그러니까 최소한 다달라봤자, 아니 최대한 올라가봤자 마이너스 0.000001이겠지. 어쨌든 마이너스 0.00001은 가우스 치면 몇이야? 가우스 마이너스 0.000001이나 가우스 마이너스 0.1이나 뭐냐고. 뭐냐니까? 이 새끼도 대답을 안 해?
0.
0이 안 됐잖아. 0이 안 됐으니까 결국 둘 다 몇이 돼야 돼?
1.
마일이지, 마일. 마일이라고요. 알겠어요? 이해가 되시나요? 되냐? X를 보는 게 아니라 함수값을 보는 거니까. 예? 정리해. 아따, 이해를 하는 건지 정말로 궁금해요.
정리하고 밑에 77번 해봐. 나왔어. 위에 거보다 훨씬 더 쉬운데. 마이너스. 마일 나왔어요? 나왔어요? 진선호 씨 마이너스 1 나왔나요? 아직도 그림 그리나요? 나왔어? 그럼 잠깐 쉬었다가 합시다. 물 좀 드시고 오세요.